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도선수 주철진입니다. 오늘은 수원시청의 레슬링장에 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레슬링 한 판, 그리고 여기 윤민혁 선수가 유도 한 판 해서 유도, 레슬링 누가 센지 한번 우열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우리 윤민혁 선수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청에 소속돼 있는 자유형 57kg급 윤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긴말 없이 룰은 자막으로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긴말 없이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Red attention. 3, 1, 1, 1, 1, stop, stop. 1. 존에 나갔기 때문에 점수.
일단
1점.
뺏긴 거야?
그치. Red가 일단 뺏긴 거야. 1대0. One. Red attention. Red contact.
와.
Blue one. Set. Red.
자, 첫 번째 끝, 첫 번째 게임.
와, 이거 뭐야?
Red blue 각자. 다시 바로 돌아와주세요.
1라운드 끝났다 말해줘.
1라운드 끝.
자, 10초 전.
Blue finger.
진짜. 야, 갈비 부러지는 줄 알았어.
Red. Red attention.
자, 1분.
Red head. 진행, 진행. 머리가 쓰레기네. 스탠드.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주철진 선수가 윤민혁 선수에게 기술을 당한 상황에서 등이 3초 이상 닫고 있었기 때문에 윤민혁 선수가 한판승으로.
아.
레슬링의 룰은 유도랑 비슷하게 땅바닥에 양 등이 닿은 상태에서 3초 이상이 되면 한판승이 끝나요. 점수에 관계없이. 그걸 테크니컬 폴승이라고 부르는 얘기를 해요.
브릿지를 해야 돼.
그럼 점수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주철진 선수가
윤민혁 선수의 태클을 여바가 친 거에서 4코인. 그러면 4코인을 땄어요 먼저. 그러면 1라운드에 있었던 점수 4코인을 그대로 받아서 8점이 돼요. 근데 그 다음에 윤민혁 선수가 바로 연결 동작을 차고 1점 획득을 했는데 옆굴리기 굴려서 2.
일단 모르겠지만
오케이.
양 어깨가.
그건 자막으로.
뭔지 일단 모르겠지만 졌어요. <laughs> 진짜 명백히 한판승 맞나?
한판승.
한판승으로 졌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유도 영상. 제 종목인 유도로 한번 홍구형을 내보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그 맛, 서로의 맛 한번 경기 보시죠.